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티끌모아 태산이라는 주제로 이커머스 물류에 대해 이야기를 드릴 다노 에스씨엠 팀장 양거봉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략히 드리면, 저는 지금까지 물류학을 전공하고 여섯 개의 기업에서 근무를 했고, 그중 다섯 개의 기업이 이커머스와 관련된 스타트업이었어요. 이제 그곳에서 여러 형태의 물류를 세팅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업무들을 경험을 했고, 지금도 웰니스 분야의 스타트업에서 에스씨엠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께 이커머스와 스타트업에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시간 관계상 많은 것들을 다 담을 수는 없겠지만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여기 하단에 연락처로 질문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커머스 물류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물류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다 이제 물류를 대부분 전공을 하시거나 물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실 텐데요. 저도 이제 물류를 전공을 했지만 사실 처음엔 물류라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 어? 물류라고 하면은 그냥 아, 택배? 라는 것만 생각이 났었고, 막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아, 물류를 전공하면은 뭘 하지? 나중에 택배나 이런 쪽에서 일을 하나? 수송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 물론 이제 지금 저나 여러분들은 택배가 물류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택배가 물류의 전체가 아니라는 거는 알고 있죠. 이제 물류라는 거에 대해서 어쨌든 제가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었지만 알면 할수록 굉장히 다양한 세계가 있고 다양한 기능들, 그리고 다양한 장소에 물류라는 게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류에 대한 재미를 굉장히 많이 붙일 수 있었고, 아, 이제 사 년 동안 전공을 하고 자격증을 따면서 물류가 뭔지 조금은 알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할 때가 되니까 그 자신감들이 다 사라졌죠. 아, 물류 기업들은 굉장히 이제 많이 알게 되었고, 조사를 하면서 아, 굉장히 어떤 기업에 대한 것들은 알게 되었는데, 막상 내가 이 기업에 가면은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이 기업에서 일을 하기 위해선 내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실무의 거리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어, 이런 이야기들은 아마 취업을 먼저 했던 선배들한테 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현직자분들한테 들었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론과 실무라는 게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개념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앞으로의 적성을 찾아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이 맞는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야 할 텐데 그런 정보들을 얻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제 물류 쪽에 있는 일반적인 물류를 하는 기업들은 그렇지만 그 외의 부분에 대해서 어 이런 데도 물류가 있었어? 라고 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었어요. 저 또한 취업을 할 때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후배들이나 다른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느낀 것이, 아, 정말 다양한 분야의 물류를 담을 수 있는 기회가, 그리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어서 여러분들께 이커머스에 대한, 이커머스 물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이커머스 물류, 어, 굉장히 가까운 개념이면서도 멀어요. 그래서 제가 제가 항상 설명할 땐 가까우면서도 먼 물류라고 하는데요. 가깝다라는 것들 우리 생활에 굉장히 밀접해요. 오늘만 하더라도 제가 점심에 쿠팡이츠로 점심을 시켜 먹고, 그리고 어제 쿠팡으로 주문을 하고, 오, 그리고 내일 받을 옷을 또 인터넷 쇼핑몰에서 주문을 하고, 이렇게 저희 일상에서 벌써 세 번이나 이런 이커머스 물류와 마주했는데 막상 취업 준비를 하거나 다른 회사에 대한 업무를 준비할 때는 어, 어떤 일들을 하지? 어떤 프로세스로 하지? 어떤 것들을 이야기를 해야 하지? 하면서 면접 준비를 할 때 굉장히 어려웠었어요. 지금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예전엔 뭐 택배가 주를 이뤘다고 한다면 요즘은 뭐 비마트나 쿠팡이츠나 쓱배송이나 이런 이커머스 물류가 우리 생활에 점점 더 밀접하게 다가오고 있고, 이제는 더 이상 낯설거나 신기하거나 특별한 서비스는 아니란 말이죠. 하지만 이 일이 어떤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는 선배들이나 현직자들에게 정보를 얻기가 매우 어려워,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전체적인 흐름과 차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커머스 물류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 이커머스와 물류로 분리가 되는데요. 그럼 이커머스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 이커머스, 음, 우리가 책에서 배우는 전자상거래라는 것과 동일한 개념이에요. 역사가 매우 길지는 않지만 그래도 벌써 이커머스가 한국에서 어느 정도 시작된 지는 이십 년이 넘었으니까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라고 하기는 좀 모호한 개념이죠. 하지만 이커머스의 변화만으로 놓고 보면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이커머스가 같았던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냐 했을 때 아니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한국의 정보화나 그리고 세계적인 트렌드에 맞춰서 빠르게 변화한 영역이었어요.
이커머스가 그럼 왜 이렇게 빠르게 변했냐라고 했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코로나 팬데믹도 하나의 영향이고, 그 전으로 가면은 뭐 스마트폰의 발전이 있을 수 있고, 그 전으로 가면 뭐 인터넷이나 뭐 어떤 호스팅 업체들, 이런 부분들이 이커머스의 변화들을 이끌었지만, 그 중에서도 지금 이 규모의 성장을 이끈 가장 큰 원동력을 꼽자면은 전 주저없이 물류의 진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온라인을 통한 판매, 즉 우리가 실제적으로 물건을 주고받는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이커머스에선 필연적으로 구매 이후에 판매를 하고 상품을 전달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커머스와 물류는 서로의 서비스 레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주고받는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그 흐름 속에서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뉴노멀이 나오기 시작하죠. 코로나 팬데믹이 바꿔놓은 세상이 이제 우리의 일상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커머스의 시장이 더욱 커지고, 이커머스의 시장 성장 속에서 이제 이 기회를 잡기 위해 더 많은 기업들이 물류의 강화를 목표로 뛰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물류 서비스가 발전하고 우리가 물건을 구매하는 데부터 수령하는 데까지 받는 시간이 짧아지고 점점 더 걱정할 만한 포인트들이 줄어들면서 고객들이 더 많이 이커머스로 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물류와 이커머스가 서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면서 더 큰 규모를 키우기 시작해요. 그런데 물류라는 게 이전부터도 계속해서 존재해왔던 것들이고, 그리고 기존의 물류를 하는 기업들도 분명히 많이 있었어요. 더 큰 규모로 많이 있었죠. 그런데 왜 요즘 들어서 이커머스 물류가 주목을 받을까요? 그럼 이커머스의 물류는 기존의 물류나 어떤 일반적인 쓰리피엘의 형태와 어떤 것들이 다를까요? 음, 그 부분에 대해 이제 가장 먼저 꼽자고 하면은 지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지향점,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 있는데 목적이라고 조금 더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웠던 물류, 물류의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시간적, 비용적 효율성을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최대의 이윤을, 이윤을 창출한다, 최대의 효율성을 관리한다, 이런 내용들을 주로 배웠어요. 그래서 비용적인 부분, 경영적인 부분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었고, 그리고 물류의 효율성 증가에 대한 이야기에서 꼭 쓰리피엘이라는 표준화라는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죠. 물론 이게 틀린 건 아니고 지금도 대부분의 대형 물류사들은 이것들을 목적으로 물류를 진행하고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쿠팡이나 마켓컬리 이런 곳들이 쉽게 생각했을 때도 비용적인 절감이나 다른 경영적 효율성을 위해 물류를 시작했을까라고 보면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비용적인 절감보다도 브랜딩이나 서비스의 개념으로 물류를 먼저 시작을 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용이나 다른 물류적인 기능보다도 서비스에 특화된 부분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예를 들어 박스라고 하면 물류에서의 박스는 대부분 파손을 방지하는 기능으로서의 역할을 해요. 하지만 쿠팡에서 박스에 그림을 그려주는 것, 그리고 마켓컬리에서 스티로폼 박스를 줄이기 위해 All Paper Challenge, 종이로서 박스를 만드는 것, 이런 부분들은 박스의 보호적인 기능에 추가적으로 감성이나 마케팅적인 기능들을 더 넣은 것이죠. 이게 비용적으로 봤을 때는, 경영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는 포인트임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이런 마케팅, 고객 만족에 대한 부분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이고, 또한 기존의 물류에서는 우리가 최적의 비용을 찾을 수 있는 구간에서 capa를 만들고 그 capa만큼의 일일 물동량을 발생시킨다라고 하면, 이커머스에서는 물류의 capa로 주문을 받는 게 아니라 주문을 최대한 많이 받고 두 배, 세 배의 비용을 더 써서라도 고객들에게 약속한 시간 내에 배송을 하기 위한 방법들, 그렇게 해서 서비스 레벨을 유지하고 고객 만족감과 규모의 성장을 같이 키우는 방향으로 물류를 진화시켰기 때문에 일반적인 물류와 이커머스의 물류의 차이점이 굉장히 그 부분에서 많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처음에는 부정적으로 보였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어, 너무 많은 비용을 사용한다, 적자가 난다. 물론 처음에는 적자가 났지만 지금 쿠팡이나 다른 마켓컬리나 이런 기업들의 기업 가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는 대기업들도 유사한 서비스에 진입하는 것들을 봤을 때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더 이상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고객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이 어찌 보면 기업의 효율성보다도 고객의 개인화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물류의 단위인데요. 이커머스 기업들도 비투비를 진행하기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의 개인화에 포커싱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이커머스 기업들이 비투씨 물류를 주력으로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화된 서비스와 소량 배송에 특화된 형태의 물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커머스 기업에서 있을 때 팔레트와 컨테이너를 한 번도 쓰지 않았던 기업이 있을 정도로 물류의 단위가 굉장히 작게 개별적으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물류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드웨어보다도 우리가 이 작은 물류들을 수많은 고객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시스템, 소프트웨어적인 기능이 조금 더 강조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에 대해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이러한 차이들로 인해서 물류의 실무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재밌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물류를 하기 위해 입사를 했지만 물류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아니면 물류와 물류가 아닌 것의 경계에 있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게 될 텐데요. 예를 들어 화장품이나 이런 서비스에 간다라고 하면은 대부분이 이제 여성 고객분들이고 굉장히 피부나 어떤 화장품의 성분에 대해서 민감해요. 그러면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먼저 캐치를 하고 어떤 샘플을 보낼 것인가, 어떻게 그럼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패키징을 할 것인가, 이거는 어찌 보면 물류의 영역일 수도 있고 물류의 영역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든 잘 되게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될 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고객들이 주말에 받고 싶어요, 퇴근하고 물건을 샀는데 빠르게 받고 싶어요 라고 할 때 주문 마감 시간을 늘리고 운영일을 늘리는 것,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물류뿐만이 아니라 그러면은 어떻게 구조를 짤 것이며 어떻게 열두 시에 딱 들어오는 주문들을 그 다음날 일곱 시까지 보낼 것인가, 이런 것들은 소프트웨어의 영향이나 구매 단위, 판매 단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부서와도 물류들을 조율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료 교환, 무료 반품, 손편지, 올페이퍼 챌린지 이런 것처럼 감성적인 영역들, 이런 부분들은 주로 경영적으로 내려오는 것들이지만 이거는 물류적 기능보다도 경영자의 의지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답이 정해져 있는 것을 우리가 거꾸로 찾아나가는 과정들, 예를 들어 당연히 뭐 보온, 보냉, 그리고 파손 방지 이런 물류적인 기능을 가지고 가야겠지만 어떻게 그럼 여기다가 재활용이 가능한 자재를 사용할 것인가, 어떻게 그 비용의 최적점을 만들 것인가는 물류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부서들이 서로 협업을 해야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커머스 안에서도 기업의 목적 그리고 고객의 성향, 판매 상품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일을 하고 있고, 아마 제가 경험한 부분 이외에도 다 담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지금도 생겨나고 사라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떤 자유로움, 제한되지 않은 부분, 창의성들이 제가 생각하는 이커머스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물류나 이런 학문적인 부분들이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고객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실시간으로 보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류에 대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 실생활에서 바꿀 수 있는 것들, 아, 이런 부분이 불편하다, 이런 부분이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을 직접 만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이커머스에서 할 수 있는 수많은 기회이기도 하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류에 대한 취업이나 진로를 생각할 때 너무 학교에서 배운 것들이나 이론적인 부분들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생활에 있는 수많은 것들, 우리가 구매하는 물건들, 우리가 보는 상품들을 모두가 어딘가에서는 물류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된 것들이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하나의 과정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커머스에서 일을 한다라는 것이 물류기업이 아니라 대부분은 이제 유통업체이기 때문에 혹은 이커머스의 물류를 전담하는 물류 대행업체이기 때문에 물류에 대한 그런 전문성이나 깊이 부분에서는 일반적으로 다른 한 분야에 집중하는 기업들보다는 조금 깊이가 떨어져서 아쉬운 점이 있을 수도 있고, 물류기업이 아닌 곳에서 물류를 이해하고 물류의 고충을 아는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것에 힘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돌아보면은 이커머스에서 물류와 물류는 뗄 수 없는 존재이고, 그 이커머스의 물류, 에스씨엠이야말로 이커머스의 중심에서 가장 다양한 구성원들과 가장 다양한 업무를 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더 많은 것들을 보고 생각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또한 자사물류가 아닌 기업이나 에스씨엠을 중심으로 운영되는 곳에서는 물류가 핵심 역량이 아닐 수도 있고 반복적이고 집중적인 업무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에스씨엠이 중심의 역할을 해야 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것들을 이커머스에서 바꿔나가야 한다는 것은 어디를 가든 변하지 않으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가지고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은 무척 이제 즐겁게 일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커머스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재밌는 일들을 하고 있지만 돌아보면 늘 평탄한 것만은 아니었어요. 굉장히 뭐 낮은 연봉에 힘들어했던 때도 있었고, 이게 물류가 아닌 일과 물류에서 해야 할 일의 경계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적도 있었어요.
음, 사진에 보시면은 이제 막 바깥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카페에서 운송장을 뽑는 경우도 있었고, 환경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물류를 잘 모르는 분들이 시키는 것들이 되게 어찌 보면 무모한 것들이 많이 있었기도 했었는데, 하지만 그런 경험들이나 과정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특별한 경험이 되었고 제가 기획했던 특별한 서비스의 모티브가 되었다라고 생각해요. 모든 분들이 이런 과정이 뭐 다 재밌고 맞고 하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특별한 거나 멋진 것만을 찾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꾸준히 하고 스스로 열정을 불어넣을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일이 특별해질 것이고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일이 될 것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커머스라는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것, 바꾸고 싶어 하는 것들을 꼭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일이 소비자의 관점에서, 서비스의 관점에서 어떻게 해야 더 좋아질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물류를 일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의 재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취업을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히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고객 관점으로 서비스를 바라보고 고민하는 거예요. 이커머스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류적 역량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이커머스에서 물류가 핵심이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서비스의 접점이기 때문이에요. 고객이 물건을 받았을 때 아무리 그 앞단에서 서비스가 좋더라도 배송이 늦거나 물건이 파손되어 왔을 때 굉장히 고객들이 컴플레인을 많이 하죠. 고-, 어찌 보면 회사의 이미지가 물류 때문에 굉장히 좋아질 수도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류에서는 서비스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서비스에 대해 고민할 수 있는 사람을 항상 필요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고도화되지 않아도 되고 굉장히 정확하거나 명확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떤 것들을 어떻게 바꾸고 싶다, 어떤 것들이 어떻게 바뀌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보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물류 현업에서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보일 것이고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어떠한 비용이 들어가고 어떠한 리소스가 들어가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무언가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들은 무언가를 필요로 한다라는 것과 동일한 개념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어떤 것들이 들어갈까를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그 구성에 대해서 보는 시야가 굉장히 넓어질 것이고, 어떤 것들에 대한 변동성을 준비해야 될 것인지를 나중에 더 잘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최고의 인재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물류적인 판단과 사고인데요. 새벽 배송이나 로켓 배송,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이 물류적으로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것에 포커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걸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어떠했는지 많이 찾아보세요. 이런 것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이고, 이러한 서비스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의 성공 포인트와 실, 실패 포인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분명히 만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굳이 멀리 있는 것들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대단한 개념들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잘 공부하시고 많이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물류나 물류 전공이나 아니면 자격증에 대해서 실무에서 쓸모없다라고 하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배우는 것이야말로 수많은 시행착오와 노력을 거쳐서 만들어진 핵심적인 내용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더 나은 것들을 만들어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는 거는 변하지 않는 사실이거든요. 우리가 물류에 대해서 새로운 것들을 해가면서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을 때 우리가 배운 것들이 굉장히 명확한 답을 찾아줄 것이고, 때때로는 그 당연한 것 안에서 굉장히 새로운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것들을 열심히 하는 것, 그리고 배워나가는 것들에 대해서 잘 이해하려고 하는 것들이 앞으로의 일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인데요. 어, 시간 관계상 많은 내용을 담지 못하고 굉장히 축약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이커머스 관련된 어떠한 내용이라도 궁금한 점들을 제 연락처로 메일로 전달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